주변을 보면 이상하리만치 살이 안 찌는 사람이 있습니다. 다이어트를 계획하시는 분들이 제일 부러워하는 유형의 사람일 텐데요. 같은 양, 같은 음식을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은 살이 더 쉽게, 더 많이 찌고 또 어떤 사람은 살이 덜 찌는 이유는 바로 체질이라는 게 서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체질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가 몸의 최적의 상태일 때 근본적인 다이어트가 가능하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정말 이 피부가 최적의 상태일 때, 그럴 때는 그 위에 어떤 메이크업을 해도 기대하는 만큼의 좋은 후광 효과를 발휘할 수 있겠지만, 피부가 좋지 못할 때는 아무리 좋은 메이크업을 한다 하더라도 100% 효과를 보지 못하는 게 당연하겠죠. 다이어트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본적으로 신진대사가 원활하지 못해서 자꾸만 살이 찌는 체질이라면 음식의 유혹을 참아가면서 무리하게 다이어트를 해봤자 헛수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려면 가장 기본이 되는 게 바로 내 몸의 신진대사부터 최상의 상태로 끌어올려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또 그러기 위해서는 자신이 어떤 체질에 해당하는지에 대해서 파악하는 게 먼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반 대중에게 가장 널리 알려진 체질의학은 조선 후기 이제마 선생님이 만들어낸 사상의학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많이 들어보셨죠? 기존 한의학이 음양오행에 기반을 둔 데 반해서 이 사상의학은 유교적인 사원구조를 기반으로 인간의 네 가지 체질로 구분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태양인, 태음인, 소양인, 소음인이 바로 그 사상 네 가지 상의 체질인데요. 이런 체질에 따라서 사람의 생김새, 성격, 그리고 음성, 머리카락, 식성까지도 차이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체질을 잘 파악을 하고 있다면 자신의 몸과 마음의 장단점을 자세히 파악해서 건강한 일상생활을 유지하고 또 질병으로부터 스스로를 잘 보호할 수 있겠죠. 또 병에 걸렸다고 하더라도 좀 더 수월하게 치료를 할 수 있는 것이에요. 사상체질은 골격, 또 생김새, 성격, 피부, 오장육부의 허와실 이런 것들을 잘 살펴 구분을 하는데요. 사상체질의학에서는 모든 사람이 네 가지 체질 중에 하나의 체질에 해당한다고 보지만 사실 누구든지 한쪽 체질에만 100% 완벽하게 속하는 것은 아닙니다. 일반인이 구분하는 것은 쉽지가 않고 얼마든지 변할 수 있는 게 또 체질이기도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게 바로 간단한 체질 구분할 수 있는 자가진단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는데, 뭐 성격이라든지 물 마시는 유형이라든지 그 사람의 걸음걸이라든지 전반적인 체형, 음식을 좋아하는 것, 얼굴이 생긴 모습이라든지 심지어는 수면 습관 이런 걸로도 구분할 수가 있으니까 내가 어떤 체질에 해당하는지 한번 체크리스트를 해보시면 좋겠고요. 1번이 가장 많으면 태음인, 2번이면 소음인, 3번이면 소양, 4번 태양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어디까지나 확률상의 가능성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정확한 진단은 전문 한의사의 도움을 받는 게 좋겠죠. 소음인의 체질적인 그런 신체적인 특징을 살펴보면 상체는 약한데 하체가 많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소음인은 전체적으로 키가 자그마하고 몸집이 갸냘프신 분들이 많아요. 상체에 비해서 하체가 발달했지만 대체적으로는 균형이 다 잘 잡혀 있습니다. 얼굴은 갸름하고 또 눈, 코, 입도 그다지 크지 않으면서 올망졸망 예쁜 편이고요. 대개는 얌전하고 온화한 인상을 주고 또 미남 미녀가 이 소음인들에게 많고요. 평소에 땀을 잘 흘리지 않습니다. 소음인들의 목소리는 되게 약하고 부드럽고 그 걸음걸이는 얌전하고 안정되고 굉장히 자연스러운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반면에 소양인은 상체가 많이 발달하고 하체는 약한 체질입니다. 보통 체격은 마르고 강단 있는 분들에게 많고요. 하체에 비해서 상체가 많이 발달해서 여성 중에 소양인 여성들은 가슴이 큰 사람이 많은 편이죠. 얼굴의 턱이 좀 이렇게 뾰족하다고 할까요? 눈매가 날카롭고 광이 나고 머리가 앞뒤 짱구인 분들이 많습니다. 보통 눈가에 웃음이 많고 경쾌하고 가벼운 인상을 주는 경우도 있고요. 땀은 평소에 없지만 잠잘 때 땀을 많이 흘리는 경우도 가끔은 있습니다. 목소리가 쉽게 하이톤으로 높아지고 몸을 막 흔들면서 빠르게 걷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아, 소양인이구나 이렇게 좀 짐작을 하시는 것도 편하실 것 같고요. 태음인들은 일단 사장님 스타일이라고 할까요? 이목구비, 체격이 굉장히 건장하고 좀 살찌신 분들이 많습니다. 골격과 근육이 발달했고 체격은 크고 허리가 굵어요. 살찌신 분들이 많고 얼굴도 뭐 둥글둥글 하시고 눈, 코, 입이 다 큼직큼직하고 의젓하고 점잖은 그런 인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태음인들은 평소에 땀을 좀 많이 흘리는 편인데 땀을 흘리면 몸이 개운한 느낌이 드는 체질 태음인입니다. 목소리는 좀 굵고 탁하면서도 부드럽고 걸음걸이가 의젓하고 무게가 있어 보인다고 한다면 태음인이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태양인은 흔하지 않아요. 우리나라 사람 100명 중에 한두 사람에 불과할 정도로 극히 드문 체질인데 하체와 허리가 약하고 체구가 좀 단정하지만 상체에 비해서 하체와 허리는 약한 편입니다. 또 대개로 태양인들은 머리가 좀 크고 몸은 말란 또 깔끔한 인상에 눈에 굉장한 총기가 있다고 하죠. 땀은 적당히 흘리는 편이고 목소리 톤이 높고 잘 넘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